어? 그래서 인해합이 있다면, 인해합이 있다. 그런데 원숭이 신자의 운이 와서 충을 했다. 충을 했다. 그러면 어떠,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것은 제일 먼저 충을 한다 그랬으니까 일 번 충, 충을 했죠. 음, 충을 했는데 인신, 이게 인사신 합이죠. 합. 아예 보니까 다시 뭐예요? 합을 해야 되겠거든. 네, 합을 한다고. 음. 그리고 또 뭐예요? 어, 이 돼지 해자가 없으면 요걸로 끝나겠죠. 예. 그러니까 인신충은 완전히 날릴, 날릴 수도 있고, 그 합을 해가지고 어떠한 그 날리기도 하고 어, 붙들고 있는 힘도 같이 작용하니까 여기서 발생되는 게 뭐예요? 형이, 형이죠. 그러니까 이건 조정, 일부를 날리고 일부 살려두고 이런 게 발생을 하는데, 돼지 해자가 관여했다라는 것이 육합인데, 그러면 이건 어떤 관계냐면 보세요. 자, 이게 생을 해주죠. 결국 뿌리 근거지에서 생을 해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얘는 또 이렇게 또 생을 해야 돼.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통관이 돼. 통관. 통관. 그래서 인을 완전히 깔끔하게 칼로 도려내듯이 날려보내지 못하는 거죠. 이것도. 음. 서로가 이게 장생지죠. 이렇게. 그래서 이것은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인해합이 되면은 범인자가 아, 살아남을 공산이 크다. 이렇게 보고 조정에 의한, 음, 조정에 의한 조건부, 조건부 희생, 이렇게 결론이 나겠죠. 마찬가지로 뭐예요? 신이 있는데 뱀사자가 이래 있단 말이에요. 그 범인자의 운이 와가지고 충을 해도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생하고 이렇게 생을 받고 있고 얘네들은 충을 하죠. 그래서 이것은 또 뭐예요? 그럼 인사신이 완전한 사명이죠. 삼형. 결과적으로 이것은 그 이 신을 날려버리던, 그러니까 이것이 흉이 되었던, 네? 이게 뭐예요?
그 다음에 뭐예요? 길이 되었던 양상은 어떻다? 조정이다. 조정. 조정사. 예, 요런 양상이죠, 이것은. 그러니까 이것은 뭐예요? 예, 완전히 제거 안 됨. 마찬가지. 그죠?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합을 하고 있다라는 거, 육합을 하고 있다라는 것은 원국의 말입니다. 원국에. 완전한 제거가 쉽게 안 되는 겁니다. 그건 공통적인데 양상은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이 조금씩 다른 거죠. 육합은 팔자에 적용할 때 거의 뭐 요 정도로 쓰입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이 육합이라는 것은 음, 철저하게 뭐예요? 철저하게 음양을 말하고 있다. 그 우리가 운명학에서 운명학에서 그 격을 그 논하는 거 있죠. 왜? 격용, 격용, 격용론이라는 거 있잖아요. 이거 이것이 보면 여기에 최고 많이 그 사용되는 게 뭐냐 하면은 바로 오행입니다. 오행. 그런데 어, 그러니까 간단합니다. 그죠? 간단 명료합니다. 격용이. 그리고 이것은 뭡니까? 마지막에는 흉이냐 길이냐 이걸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행이라는 것은 뭐냐? 목운이 길이다. 화운이 길이다. 금이 흉이고 수가 흉이다. 뭐 이런 논리로 가는 겁니다. 예. 근데 이것은 또 무엇을 얘기했어요? 운을 얘기한 것이죠. 운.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면은 매우 간결하죠. 운명론이 간결한데 운, 실제 인간 사는 그리 간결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이 음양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이 통변에서. 통변. 구십구 퍼센트인데 오행은 별로 많이 안 씁니다. 예. 실관에서 그렇다는 얘기예요. 실관에서. 근데 어떤 그 학술적으로, 아니 학문적으로 우리가 그 공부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가 이게 매력적으로 느껴지죠. 근데 이제 실제 그 사람들이 살아가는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길흉을 논하기에는 막 이거만 해도 되는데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거는 뭐냐 하면 선생님, 그래서 어?
어떻게 되는가 이겁니다. 이걸 묻고 있단 말이에요. 계속. 그래, 목운이 왔다. 그 어떻게 되는가? 목운이 오면. 아, 좋습니다. 뭐 어떻게 좋아지는데? 이걸 묻는단 말이에요. 어떻게 되는가? 어떻게라는 거가 뭡니까? 어떻게. 그러니까 어떻게를 설명해 줘야 됩니다. 어떻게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결론만 보면은 자, 이혼. 자, 목운에 뭐예요? 재가 부서지고, 그죠? 재가 부서지고 했다. 그리고 이혼을 했다. 자, 이것은 그 결론이죠, 결론. 근데 사람들은 뭐가 궁금하냐면 그, 그 과정을 그 궁금해합니다. 어떻게 어떻게 해서 어떻게 된다. 음. 그래서 어떻게를 풀이하려면은 음양을 읽어내야 되는 것이죠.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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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떠한 순서에 의해서 어떻게는 뭐예요? 양상입니다. 양상. 그래서 이 양상을 읽어내는 것은 어, 당연히 음양인데, 어, 도구로 봤을 때는 신살 이런 것이죠. 십이신살, 십이운성 이런 것을 많이 이제, 그 다음에 간지, 인자 이런 거 거의 대부분입니다. 이게 거의 이게 그 용용쌤 어제 말씀하시기 이게가 칠십 퍼센트랍니다. 통변할 때 용용쌤 같은 경우에 이것을 칠십 퍼센트로 본다고 하는데 칠십 퍼센트 맞아요. 저도 그, 그 정도 될 것 같아. 막 칠십 퍼센트 조금 넘, 넘는 것 같아요. 제가 제 통변은, 제 실제 상담을 할 때는. 음. 그래서 뭐 이런 오행 이런 것은 별로 이거 가지고 이 궁색하지, 궁색해집니다. 이거 이 상담 자체가 궁색해집니다. 이거는 해보면 그래 됩니다. 해보면. 그래서 이 도구가 양상을 읽어내는 도구는 이런 것이 있고, 결국은 뭐를 이거를 읽어내기 위한 것이죠. 이것이 <laughs> 예. 음양을 읽어내기 위한 도구가 이 저런 겁니다. 그러니까 움직임이라 그랬죠. 변화라 그랬죠. 음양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중에 그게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오행 예전에 제가 그 정말 이 이런 그 신사를 신살을 안 하고 이 자평학을 가지고, 그죠? 에, 뭐 이런 논리죠. 이런 논리를 가지고 자평학을 가지고 제가 막 한참 고민하고 있을 때 별로 답을 못 찾겠더라고요. 예. 그래서 고민하고 있을 때 그, 그 광고를 하나 봤습니다. 그 광고에서 뭐라 하냐면, 대구에서 유일하게 박사학위를 받았다 이겁니다. 이 동양 철학으로 박사학위가 있다 이거야, 자기한테. 그래가지고 그럼 선생 자기한테 배우러 오라, 오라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 선생님께서는 무엇으로 봅니까? 아니, 돈을 많이 달라 하니까. 응? 돈을 많이 돈을 목돈을 들고 가더라도 뭐 어떤 식으로 무엇을 보는 거냐. 그때는 이런 체계가 없었어요. 막 머릿속에 이래 이런. 그러니까는 지금 그 보면 그 갑술명리 하시는 선생님이 있어요. 이분이 그 격국을 하고 그 다음에 신살을 합니다. 요걸 먼저 하고 요걸 두 번째로 이렇게 체계를 잡아 놓으셨더라고. 갑술명리 선생님이. 요거 아주 바람직하죠. 요거. 요 체계가 이해가 돼야 됩니다. 머릿속에. 격국을 어느 정도 하고 난 뒤에 바로 일로 넘어와야 됩니다. 신살명리로 넘어와야 된다고요. 그 넘어와야 돼. 그래서 그 내가 이렇게 넘어오기 전에가 이때 이제 이분한테 했는데 자기가 무엇으로 봅니까, 선생님? 그러니까 그러면 오행, 오행으로 하는 겁니까? 이래 물어보니까 그럼 명리가 오행이지. 뭐로 보는데 그거 아니면 이렇게 돼. 그러니까 우리가 제도권 내에서 교육하는 거 있죠. 그죠? 이 전부 이, 이 책에 있는 거, 그죠? 박사님이죠. 그러니까 이런 걸 잘하면 박사야. 그러니까 숨은 실력자들은 전부 뭡니까? 이런 거 많이 안 씁니다. 사실 물어보면 거의 안 씁니다. 격은 참고는 하는데 뭐 저렇게 오행을 많이 쓰진 않아요, 실제. 음. 그래서 어, 격국 체계보다는 실관에서 어, 신살명리 쪽이 더 유용합니다. 운명을 감정하기에는 더 유용합니다. 이건 해봐야지 압니다. 그죠? 왜냐하면 자평명리를만 가지고 그 이천십 년도인가 그때 그 모 학술회에 제가 참석을 했었는데, 아니 그때는 그냥 배우러 간 거죠. 갔는데 격국 용신 이거 하나를 딱 배우고 이제 개업을 하는 거예요. 개업을 하면은 이 사람을 두고 개업한 사람을 두고 용감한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때 당시에. 그 뭡니까? 철학원 문 닫는다 이거죠. 이거 가지고 개업하면, 이거 가지고 개업하면 백발백중 문 닫는다. 아니 그 그래 그래 얘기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것도 충격적이었죠. 그죠? 야, 이씨, 이걸 내가 십 년을 공부했는데. 그래, 십 년 공부하니까 어, 잘 버리질 못하는데, 그래도 저는 과감하게 버렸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제 덤벼든다라는 거는 모르니까 덤빈 거겠지만, 덤비면 뭐예요? 문 닫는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분들은 주로 뭐를 하냐면, 실관은 할 게 별로 안 맞아요. 잘 안 맞고 할 얘기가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다 뭐를 합니까? 가르치는 걸 하려고 하죠. 예, 학문적으로 가르치는 걸 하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격국용신하는 사람 욕을 하겠다는 것이 아니고, 실제 업무에서, 현업에서 뭡니까? 실무에서 운명에 접근을 하고자 하는 자는 이거 많이 쓰지 말고, 그죠? 이거 많이 쓰란 말입니다. 이거. 예. 이걸 많이 쓰라는 거예요. 많이 써보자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은 그 어떤 태권도, 예? 이건 태권도고, 이건 태권도고, 그죠? 이거는 유에프씨 이종 격투기지. 조직폭력배란 말입니다. 이거는 조직폭력배고, 이거는 태권도 학원 관장이고, 그죠? 실전에서 누가 강합니까? 여기 강하다. 조직폭력배가 강한 거죠. 실제 싸움에서는. 자, 그 다음 육합 다음에 뭐가 있느냐 하면 방합이라고 있습니다. 방합. 방합인데, 방합은 뭐 간단해요. 그냥 이건 세 개밖에, 저 요약을 하면 이런 겁니다. 직업, 활동 무대의 토대, 의 토대, 토대가 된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자, 일단 적어요. 적, 다 적어놓고 하시다. 한 방에 끝내게 이거는 별로. 그 다음에 그 도문이냐, 성문이냐, 예수문이냐, 그 다음에 뭐예요? 어, 유문이냐. 자, 이런 것을 여기, 여기에 작용합니다. 이게 방합에서.
삼 번. 어, 방합은 세 글자인데 두 글자만으로도 충분히 작용. 자, 이깁니다. 그러니까 이게 다예요. 그럼 이것을 예를 들어서 그냥 한번 볼게요. 그냥 하나의 실제 사례를 가지고 이걸 끝냅니다. 방합은. 자, 이건, 이게 제 동생입니다. 이건 진짜예요. 아니, 뭐, 내, 뭐 나는 자꾸 이, 술. 자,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팔자. 이거 보입니까? 자, 이게 남자 사주인데, 자, 이렇게 생겼어. 이거 보십시오. 사와 오가 있다. 사와 오가 있다. 이 방합에, 방합으로 봐도 됩니다. 방합으로 봐도 되는데, 그러면은 사오미는 뭐입니까? 사오미는 우리가 이 번을 봤을 때는 뭐예요? Jesus Christ죠. 예수란 말입니다. 예수. 예수의 문이 있다. 이렇게 보고, 어, 그 다음에 두 글자만으로도 충분하다. 그 다음에 직업, 활동, 무대, 토대. 이걸, 이게 중요한 겁니다. 사실은. 이거 보면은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팔자가 어때요? 지금 신약하죠. 예? 식상이 벌어져 있고, 예. 자기의 밥그릇이 무덤처에 들어가 있다. 이거는 어떤 거냐 하면은 이 망했는 집안입니다. 자기가 춥고 배고팠다라는 게 여기 나오는 겁니다. 어려서 굶어서 죽을 뻔했다. 이래 봐도 돼. 아니, 좀 우리가 극단적으로 공부를 위해서 얘기하면 뭐 실제 뭐 거의 죽을 뻔했죠. 그런데 그 그러니까 이제 연애 연애 진술 충미는 뭐냐 하면은 그 화개죠. 화개. 화개라는 것은 어게인이다 그랬는데, 어게인은 또 뭐냐 하면 그러면 망했던 것을 그것을 전제로 합니다. 집안이 망했던 것을 다시 자기가 어, 되살리려는 업보를 이미 깔고 나온 건데, 그것은 뭐예요? 일단 망했다는 거죠. 응? 망했던 집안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가지고 뭐, 예, 집안이 거의 거들났다가 겨우 뭐 살아가지고 다시, 다시 자기가 뭐예요? 그걸 뭐라 그래요? 지 혼자 집안을 일으키고 하는 걸 뭐라 그래요? 자수성가라 그래요?
자, 그런 건데 우리가 여기서 유심히 봐야 될 것은, 근데 이런 얘기, 만약에 이런 사람이 왔다, 그 이런 얘기 뭐 그 다음에 뭐 화기 망했던 집에 이런 얘기 하면은 그냥 갑니다. 집에. 예, 만 원짜리 주고 갑니다. 이런 걸 건드려 줘야 되죠. 그래야지 집중을 해서 듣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이 사주가 지금 신약은 확실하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격용으로 볼 때는, 용신 쪽으로 볼 때는 이게 수목이 와야 되죠. 수목. 응? 아니 너무 조열하고 하니까 수가 와야 된다고. 그러면 예를 들어 해자의 운이 왔다. 이래 운이 가죠. 해자의 운이 왔다면, 그죠? 해자의 수운에 발복한다. 이래 놨다고? 그러면 이것이 이제 격용 논리잖아요. 조후적으로도 그렇고, 그죠? 와, 이게 안 맞겠나 이래 보는데, 이 결론적인 것이죠. 이게 길흉론이죠. 이것이 결론이 이렇게 될 것이다. 근데 제가 하는 거는 어떤 거냐면, 과정이 어떠한 과정에 의해서 살아가야 되느냐는 것을 얘기를 해줘야지. 그런 얘기를 듣고 싶어서 오는 건데, 그러면은 방합이라는 것이 직업과 활동 무대의 토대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운에 발복을 하더라도, 잘 들으세요. 이 운에 발복을 해. 좋아. 실제 하겠지. 왜냐하면 조후가 해결되고 신약한 걸 면해주고 하니까. 하더라도 무엇이냐면, 자기의 그 직업의 발판이 되는 것은 사라든가 오라든가 이런 글자를 써서 발복을 하는 겁니다. 이게 차이예요. 이게. 이 개념 정리가 돼야 되는데. 음. 그러니까 자기의 직업의 발판은 어디에 있느냐. 계속 힘들다가 해자운에 발복을 하는데 무엇으로 발복하느냐? 사오를 발판으로 해서 발복을 하는 거예요. 이게 차이지. 그러면 사오는 뭐예요? 식신상관이죠. 그럼 뭐예요? 자, 기술성인데 우리가 그래서 인자를 또 공부해야 되겠지만, 자, 뱀사자라는 것은, 뱀사자라는 걸 저번에 내가 한번 했었죠. 실관할 때. 빛, 소리, 전기, 전자, 역마, 항공, 통신, 뭐 쭈르륵 나갔죠. 그죠? 이걸 가지고 이 해자운에 발복을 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수니까 니는 공부해라. 그 다음에 뭐 수에 관련된 거 있죠. 육친으로. 그걸 얘기해주면 안 된다고요. 뭐를 얘기해줘야 돼? 이거 가지고 먹고 살아라고 얘기해줘야지. 그러면 너는 이 운에 가가지고 발복을 한다라고. 그러니까 이걸 찾아줘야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걸 못 찾아가지고 괴로운데 운이 올 때까지 그러면 뭐, 뭐 하고 기다리는데 그러면.
그죠? 그래서 이 사람은 뭐를 합니까? 빛, 소리, 전기, 전자. 그죠? 그러니까 어, 그 다음에 이 뭐냐면 열관리 기, 기사라. 열관리 기사. 예? 쉽게 말해서 뭐예요? 보일러죠, 보일러. 보일러 있잖아요. 공장에도 있고 회사에도 있고 각종 건물에는 전부 보일러 없는 건물이 없는데, 예? 라이센스를 가지고 뭐예요? 자기가 밥벌이를 하고 있는 거야. 음. 밥벌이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 그 다음에는 또 뭐예요? 그러면 또 이제 이것을 쓰고 있는데, 그 다음 나이가 좀 더 들면 이걸 쓰겠죠. 또. 또 이놈을 가지고 발버둥을 치는데 결국 이 운이 가져왔을 때 발복이 된다. 음. 그러니까 그럼 더, 더 극단적으로 얘기해 주면 어떤 거냐면 이런 겁니다. 이 운이 와도 용신운이라 그러죠. 격용론자들이. 격용하는 사람들이 용신이라 그러는데 이 운이 와도 이 일을 하지 않으면 발복이 안 됩니다. 내가 그래가지고 격궁 용, 용신을 내가 버린 건데 뭐냐면 분명히 이 운에 발복을 해야 되는데 발복을 못하고 있는 거야. 이걸 어떻게 설명하겠냐는 거죠. 그래서 마로자가 왔다면, 그죠? 이것은 또 뭐예요? 상관이죠, 상관. 상관. 이것은 이제 또 다르죠, 이거랑은. 뱀사자고 약간 다르지. 속성이 다른데 그것을 써가지고 또 이제, 근데 이분이 지금 운이 그럼 어디로 갑니까? 한번 봅시다. 자, 그래서 어쨌든 자기가 지금 살아갈 때 뭐예요? 신유를 이제 쓰면서 인생의 그 초, 중반부를 쓰는데, 이때의 뱀사자나 마로자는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무대는 온 것이죠. 예. 그러나 오행대세는 도와주지 못하고 있고, 음. 그럼 이, 이렇게 뭐예요? 이럴 때는 어떤 겁니까? 이럴 때 우리가 해줄 수 있는 말은 뭐예요? 반타작 인생이 되는 거죠. 완전히 성공이 안 된단 말이죠, 이게. 예. 그래서 이 사람은 답답해하고 있는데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것은 그러면은 어, 여기 해자운까지 이십 년 더 기다리라고 얘기하면은 이 사람이 무슨 감동이 오겠습니까? 그런 건 안 되고 무엇을 지금 하고 그 다음에 무엇을 하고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방합이라는 것이 오늘 그 방합인데, 방합은 그 버릴 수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오화라는 이 바탕을 버리기 힘든 거죠. 그래서 자기 직업적 무대, 그 다음에 사회활동 무대의 발판이다. 음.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조금 그 고차원적으로 이제 상담이 깊이 들어가다 보면 이 사람이 왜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가라는 것은 이제 이런 데서 나옵니다. 예. 이런 데서 찾아볼 수가 있고, 요것도 중요하죠. 예. 방합은 요 정도만 한번 보면 됩니다. 자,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삼합을 좀 해봐야 되겠죠. 제가 그 오늘 지, 그 신살 중에서 뭐 천간대 천간, 천간대 지지, 그 다음에 지지대 지지 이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순서는 조금 바뀔 수 있습니다. 하기는 다 해볼 겁니다. 그 중에서 이제 지지대 지지 중에서 뭐예요? 육합, 그 다음에 방합, 다음에 삼합. 순서는 틀리더라도 다 할 거니까, 예. 다음 시간에 삼합을 해보겠습니다.